명조 가이드 첫 번째 영상이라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무슨 가이드 영상이냐면은 이런 가이드 영상입니다. 명조에 이제 있던 그 고유명사 아이템들 있죠. 이 고유명사들을, 시스템들을 원신에 비유해 가지고 설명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라 들고 왔습니다. 기본 시스템 이해 가이드라 보시면 되겠죠. 원신이랑 똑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요거는 원신 워프고요. 요거는 뭐 신상이고요. 뭐 공월이고요. 원신의 기행 있잖아. 요런 것들을 제가 하나씩 다 짚어드리는 그런 가이드 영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거는 여행자죠. 여행자. 원신의 여행자가 있잖아. 여기는 이제 방랑자라 부릅니다. 그래서 방랑자 요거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원신의 캐릭터들을 보통 보게 되면 애들이 신의 눈동자를 들고 있죠. 그런 애들을 여기서는 공명자라 부릅니다. 공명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마에 공명 표식이 있습니다. 각 캐릭마다 이렇게 신체에 공명 표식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역캐들 보게 되면은 아주 훌륭한 위치에 공명 표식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얘는 여기 있고요. 자, 캐릭이 다 없어가지고 다 보여드릴 순 없습니다. 아, 얘는 가슴이 있네요. 얘들을 공명자라고 부른다. 레진 시스템, 행동력 시스템이 있죠. 자, 요거 플레이트. 여기 이제 원신으로 따지면은 레진입니다. 레진에서도 퓨어 레진, 기본적으로 팔 분마다 차는 거. 대신에 이 게임은 육 분마다 회복이 돼요. 지금은 좀 시간이 흘렀는데 육 분마다 회복이 됩니다. 게다가 플레이트 충전을 할 거라 그러면은 요렇게 들어갑니다. 육십, 육십, 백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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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 전체 육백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충하는 거 좀 좋다고 생각해서 저도 지금 첫날부터 이충을 했습니다. 물론 돈이 들어가죠. 당연히 돈이 들어갑니다. 레진을 플레이트라 그러고요. 그리고 양레가 있었죠. 원신에. 결정 용제가 양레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결제 부분을 좀 봐야겠죠. 여기 지금 달빛이라 되어 있죠. 달빛이 원신의 창세의 결정입니다. 이 창세의 결정을 원석으로 바꾸잖아. 여기 보이는 별의 소라로 바꿉니다. 그래서 원석이 별의 소라고 창세의 결정이 달빛이에요. 가차권도 보시게 되면은 상시 가차권, 한정 가차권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게 이제 한정 가차권, 금빛 파도의 무늬. 여기 이제 상시 가차권, 회오리의 무늬. 지금 이제 한 백 개 뽑기 이상을 주죠. 이벤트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백 뽑 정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게임도 스타라이트랑 스타더스트 개념이 있거든요. 똑같이 있습니다. 저기 보시게 되면은 요거 두 개 있죠. 여파의 산호랑 잔진의 산호가 그 스타라이트 개념이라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스타더스트인가 라이트인가 아무튼 그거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차권을 교환할 수 있고, 특별한 점은 이렇게 오성의 돌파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이걸 모아가지고 오성의 돌파를 노릴 수 있고요. 요까지가 오성 상식 캐릭이고, 또 특별한 점, 이 한정 캐릭이 기간 제한이 좀 있긴 한데 별자리를 뚫을 수 있어요. 여기서는 공명체인이라 불러요. 여섯 개 똑같죠? 여기서는 운명의 자리가 아니라 공명체인입니다. 근데 뭐 대충 돌파라 그러면 알아듣겠죠. 자, 특별한 점이 저런 식으로 교환해서 현재 한정 캐릭들도 뚫을 수가 있다. 돌파를 뚫을 수가 있다. 물론 기간 제한이 있습니다. 교환 다 가능하고, 똑같이 이제 할인해가지고 횟수 제한 교환 가능하고, 그다음 뭐 사는 거죠. 그 다음에 인게임 재화, 어, 요거 있죠. 클렘 코인이 모라입니다. 원신으로 따지면 모라예요. 이 재화 쪽은 별로 어렵지 않죠. 그냥 복붙이에요. 고유명사 바꾸고 이미지 바꾼 게 이 게임의 특징이에요. 그냥 원신 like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달빛 관측 카드, 어, 매달 이런 식으로 원석을 좀 주면서 가는 거, 이거 공월이라 보시면 되고요. 선약 방송국, 이게 이제 기행입니다. 똑같아요. 특정 지점마다 가차권을 주고 삼십 뽑기에 기행 무기 주듯이 선약 무기를 줍니다. 치명타 무기들이죠. 그리고 좀 다른 점은 뒤에 봤을 때 오십 레벨 넘어간다는 점. 뒤에 오십 레벨에 넘어가서 육십 레벨까지 보상이 있고, 그 이후부터는 붕스처럼 모라랑 완전체가 아닌 노도급 에코 이런 걸 좀 줍니다. 이게 좀 다른 점이고 붕스에 가까운 거지 이 시스템은. 그 다음에 원래 원신은 기원이었죠. 여긴 튜닝이라 부릅니다. 한정 튜닝, 상시 튜닝, 무기 튜닝 이런 식으로 불러요. 플레이 관련된 것들을 좀 봐야겠죠. 첫 번째가 캐릭터부터. 공명 스킬 있죠. 이게 원소 스킬이라 보시면 됩니다. 원신으로 비유하면은. 그리고 이제 공명 해방, 원소 폭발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원신에서는 원충이잖아. 여기서는 이제 공충입니다. 어, 정식 명칭은 공명 효율인데 공효가 발음하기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공충이라 불러요. 이거는 뭐 특성들이에요. 이 캐릭터를 좀 잘 알려준 특성들이 표기되어 있는 게 회로라 보시면 되고, 이 반주랑 변주는 나중에 제가 캐릭 가이드 할 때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지만 이 캐릭은 큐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캐릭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교체하기 전에 어, 들어가는 스킬이 반주 스킬, 교체되고 나온 녀석이 들어가는 스킬이 변주 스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주 스킬의 시너지를 맞춰가지고 다음 캐릭을 맞춰줘야 되는 그런 컨셉이 갖춰져 있어요, 이 게임이. 아무튼 저렇게 스킬이 나뉘어진다. 무기 시스템은 동일해요. 똑같습니다. 근데 무기 종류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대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손검인데 여기서는 직검이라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권갑이 있고요. 이게 원신 법구처럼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뭐라 부르냐면은 증폭기라고 부릅니다. 증폭기. 그 다음에 권총. 이렇게 총 무기의 종류가 다섯 개 있습니다. 개수로 따지면 원신이랑 같죠, 개수가. 그래서 다섯 개 종류가 무기가 있고 주옵션, 부옵션 붙는 시스템 동일하고 스킬 붙는 것도 동일하게 갑니다. 재련도 동일하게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게 에코 시스템이 있는데 조금 결이 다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편하게 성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유물이다. 여기 다섯 파츠가 들어가는데 차이점은 이렇게 이제 정해진 파츠가 있는 게 아니야. 꽃, 깃털, 성배, 뭐 시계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넣는 위치는 상관이 없어. 아무거나 넣을 수 있는데 이 주옵션 자체가 다 랜덤이야. 그래서 이런 점 봤을 때는 정해진 게 아니라서 가짓수가 좀 많아 보이거든. 그 세팅이 좀 개빡세 보인다. 아, 주옵션 띄우는 것만 해도 존나 빡세 보입니다. 왜냐면 적절한 세트 옵션에 어빌리티 맞춰서 띄워야 되니까 존나 힘들어 보여요. 그리고 이제 맨 위에 끼우는 게 어빌리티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거거든. 한 번씩 보셨을 건데
속임수도 전략이지.
이렇게 이제 변신해서 공격하는 거 있죠. 이게 ability, echo ability 능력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각종 시너지들이 있거든요. 그 변신 몬스터가 때리는 데미지도 있겠지만 이후에 주는 버프드 시너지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전도 피해를 동일하게 맞춰줄 수 있으면서 뒤에 보시면 마무리 한 방으로 목표 명중 시에 전도 피해가 십이 퍼센트 증가한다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시너지도 들고 와야 되는 거거든. 십오 초 지속이잖아. 그 뒤에 공명 해방 피해도 증가한대. 그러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카카루가 공명 해방 피해랑 전도 피해 가져가면 좋은 캐릭이거든요. 필살기 쓰고 공명 해방 쓰고 때리는 일반 공격이 공명 해방 피해라서 이런 시너지 맞춰가는 것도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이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다른데 근본적으로는 성유물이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 부옵션이 안 붙어요. 주옵션만 뜨고 이후에 부옵션을 붙여야 돼요. 이게 조금 더 파밍이 어려워 보이긴 하던데 요건 나중에 또 성유물을 집중적으로 가이드를 준비해 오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용어 정리하는 가이드 영상이니까 넘어갈게요. 성유물이에요. 자, 월드 봐야겠죠. 요거 워프입니다. 요게 이제 신상입니다. 여러분들 알고 있는 그 체력 회복해주는 신상이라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나선 비경이에요. 역경의 탑이. 시뮬레이션 연습장. 요게 지맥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차이점은 무기 경험치도 지맥으로 파밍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캐릭 레벨 경험치, 무기 레벨 경험치, 클렘, 돈, 플레이트를 초반에 녹일 것이 없으면은 여기 녹이시면 되겠죠. 대부분 게임이 처음에 캐릭터 육성하는 데 들어가는 재화로 파밍해야 되게끔 맞춰져 있으니까 이것도 나중에 효율 싹 정리해 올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사운드 박스라고 있는데 요게 이제 원신의 눈동자라 보면 돼. 신상이 갖다 바치는 거. 여기서도 사운드 박스를 갖다 바치는 보상들을 주거든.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인장, 원신에 이제 몬드 인장 교환해가지고 아이템 교환을 했었잖아. 여기서는 이제 나무 무늬 조각이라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인장이라 보시면 됩니다. 각종 아이템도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나는 해금이 안 된 것 같아요. 마음의 영역이란 게 있다 그러던데 그게 붕스에 있는 시뮬레이션이랑 비슷하다라고 얘기들 하더라고요. 근데 원신은 시뮬레이션이 없죠. 그러니까 붕스 하시는 분들은 알 건데 그냥 마음의 영역은 시뮬레이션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맵에 보면은 이렇게 무음구역이라고 있어. 요게 이제 성유물 파밍, 여기서는 에코 파밍이라 그러겠죠. 아무래도 오성 파밍이 되기 전까지는 먼저 파밍하는 게 아니겠죠. 당연히 아닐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주간 보스입니다. 이렇게 이제 큰 보스들이 있는데 여기 한 개 더 있습니다. 타종계곡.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 뛸 수 있는데 일요일 날 마지막에 뛰셔야 될 거예요. 이번 주 예시 들면은 지금 뛰면 최대한 영광 레벨이 낮을 거 아니야. 여기서 모험 레벨이라 안 부르고 영광 레벨이라 부르거든. 요 영광 레벨이 최대한 높을 때 뛰어야 되니까 그 주의 마지막 날에 뛰어야겠죠. 그래서 일요일 날 아마 뛰시면 될 겁니다. 요거는 이제 소재 파밍인데 필드 보스예요. 필드 보스. 좀 작죠. 주간 보스랑 다르게 캐릭터의 돌파 소재를 파밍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에프 이 번 눌러보시게 되면은 여기 세 번째 싹 나와요. 캐릭터의 무기 재료랑 스킬 재료를 파밍하는 데 들어가는 응소의 영역. 시뮬레이션 영역은 아까 얘기했던 경험치 재료들, 강적 토벌은 필드 보스고 이게 이제 캐릭 돌파할 때 들어가는 소재를 파밍하는 곳입니다. 모험소탕은 에코, 성유물이죠. 이거 주간 보스고요. 역경의 탑이 나선입니다. 이거 튜토리얼 해볼 수 있고요. 좀 다르게 기본 훈련도 해볼 수 있습니다. 탐지, 모험북이죠. 안내해줍니다. 몬스터 어디 있는지.
뭐 이거 일 캐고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들이 다 동일해요. 원신 하셨던 분들은요, 그냥 너무 똑같아가지고 솔직히 배울 게 없을걸요. 고유명사가 달라가지고 그것만 좀 익히면 됩니다. 다 똑같죠. 유아이 위치랑 이런 것들 비슷비슷합니다. 가차도 동일해요. 한정 픽업, 뭐 상시 픽업, 차이점은 무기 픽업이 백 퍼센트 확률이라는 점, 픽돌이 없어요. 그리고 확률이 조금 더 유리하면서 횟수도 적다는 점, 무기 선택 가능하고요. 상시도. 이런 것들이 진짜 다 동일해요. 심지어 단축키마저도 비슷합니다. 제가 나중에 리뷰 영상도 올라가긴 할 건데 진짜 게임 재밌습니다. 한동안 요것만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부트일 바로 끝내고 다시 여기로 돌아와가지고 요거 하다가 크로린드 빨리 끝내고 다시 여기 와서 돌아와서 하고 있다가 그렇게 할 정도로 정말 전투가 맛있고 재밌는 게임이었다. 더 얘기할 게 있죠. 여기 조수 임무 있죠. 조수 임무가 원신 따지면 마신 임무, 마신 임무라 좀 보시면 되고요. 저는 없는데 이제 얽힌 별 임무 있죠. 요게 이제 전설 임무입니다. 전설 임무. 원신에 있는 월드 임무 있잖아. 서브미션들. 그게 이제 기록 임무랑 위험한 임무. 이게 월드 임무라 보시면 됩니다. 저 두 가지가. 또 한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뭔지 기억 안 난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영각 레벨, 모험 레벨, 영각 경험치, <laughs> 모험 경험치, 월드 레벨, 솔라리스 랭크, 시스템도 다운 가능하고 그냥 복붙이죠. 복붙이긴 한데 게임만 재밌으면 됩니다. 더 얘기할 고유명사랑 일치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음, 여기까지만 좀 보죠. 예. 아무튼 기본 유아이 일치되는 것들 원신에 비교해가지고 정리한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 지금 제가 아까 두 시 반 때 방종을 했었죠. 지금 네 시 반이거든요. 지금 영상을 녹화를 한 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일곱 시간 생방송 달렸거든요. 이 게임 하느라고. 근데 아무래도 내일부터 또 원신 특방이고, 정확히 오늘인데 오늘 오후에 원신 특방이고, 그 이후에 또 부트일 관련된 영상 만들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기본 가이드 영상을 촬영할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그냥 야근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싹 정리를 해드릴 거거든요. 지금 컨텐츠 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차근차근 한 개씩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래서 명조를 하시는 분들 가이드 한 개씩 기다려 주시고 참고하셔가지고 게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